자, 조직의 문화는 순기능도 있고 역기능도 있습니다. 여기 있는데 가장 옳지 않는 거 <clears throat> 1번은 어때요? 정체성. 문화는 보이지 않는 조직의 경계를 제공하잖아요. 과천에 있는 사람, 그다음에 광화문에 있는 사람, 뭐 세종시 근무한 사람, 이게 행태나 스타일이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거지나 밥 먹고 돈 내는 스타일, 문화, 뭐 더치페이 하는 부처, 그 다음에 뭐 쫀쫀하게 그렇게 하면 내가 다 낼게, 뭐 이런 광화문의 부처, 이게 그 사람의 행동거지나 문화만 보면은 아, 어느 부처에서 왔구나, 세종시 사람이구나, 과천 사람이구나, 광화문 사람이구나 알 정도로 보이지 않는 경계를 제공하면서 조직의 아이덴티티, 정체성을 제공합니다. 이게 순기능이죠. 그 다음에 문화는 서로 인식을 공유하고 공통된 규범을 공유하기 때문에 갈등을 없애고 구성원들의 어떤 행동을 촉진시키기도 하고 형성시키기도 해요. 규범과 문화에 일탈된 어긋나는 행동을 못하게 막는다든지 그런 행동을 또 이제 뭐 강조한다든지, 그래서 구성원들의 어떤 행동을 형성시키기도 하고 제한하기도 하고 촉진시키기도 해요. 이것도 맞습니다. 3번 규범적 접착제. 그러니까 조직이 형성되면 신입 공무원들이 들어갔을 때 물론 거기에 공식적인 규범도 있고 하지만 문화를 통해서 회식 문화, 뭐 점심값 내는 문화 이런 걸 통해서 그 조직에 동화되고 socialization, 사회화가 되는 구성원들을 똘똘 본드처럼 묶어주는 그런 규범적인 접착제 역할을 한다는 게 또 문화의 순기능이에요. 자, 그런데 4번이 이게 틀렸죠. 자, 조직의 문화는 지속성과 안정성을 띱니다. 한 번 형성되면 오래 지속이 돼요. 쉽게 바뀌지 않아요. 따라서 조직이 성숙해야 되거나 변화해야 되거나 아니면 또 쇠퇴, 없어져야 되는 단계에 이르러도 조직의 문화라는 게 항상 지속성과 안정성을 띠기 때문에 변화와 혁신을 발목을 잡는 저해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조직 문화의 역기능을 보시면요. 보시면 조정과 통합의 애로가 있고 그 다음에 변화와 개혁의 장애물이 될 수가 있다. 이게 단점이에요. 왜냐하면 그 이유는 1번 조직의 어떤 안정성과 계속성을 유지하려는 동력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잘못된 문화도 계속 가져가려고 하고 변화와 개혁, 혁신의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.